여기 이거는 완전한 풀밭입니다. 이 안에 뭐가 있을까요? 어, 이 안에 도라지를 심어 놨답니다. 도라지. 내가 지금 풀을 걷어내고 있는데 깜짝 놀랐어요. 풀 속에 이렇게 도라지들이 <laughs> 너무나 이쁜 모습으로 잘 크고 있습니다. 이야, 이거, 어? 이야, 이거 우리 어머니 보면 기급할 노릇이겠는데, 거의, 와, 도라지 향이, 도라지 향이 코를 찌릅니다. 야, 이거 풀에 치여서, 아, 뭐 거의 포기하다시피 했는데, 지금 이렇게 풀을 걷어내니까 밑에서 도라지들이 이렇게 그대로 살아있어요. 야, 잘 크고 있네. 이봐, 이 밑에 도라지가 그대로 이, 이 많은 풀들 사이에서 도라지가 그대로 살아있어. 야, 이 풀이 너무 많아서 살았겠나 싶었는데, 야, 이게, 이게 봐, 이게 그대로 다 살아있어. 아, 다 걷어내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그 많던 풀을 걷어내고 나니까 이렇게 봄에 뿌린 도라지가, 아, 거의 대부분 우거진 풀 속에서 살아있네요. 그 우거진 풀 속에서 꽃을 피워가지고 꽃망울이 맺히고, 어떤 아이는 지금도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네요. 이 도라지의 생명력은 참 대단하네요. 이제 여기 일 년 됐으니까 앞으로 한 이 년 정도 더 키워서 아, 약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. 고맙다 얘들아, 잘 살아줘서.